안녕하세요. 꿀간호사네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투석실 이브닝 출근을 하려고 지금 나서려고 합니다. 투석실, 인공신장실에서의 간호사의 업무는 어떻게 되고 이브닝의 업무는 어떻게 되는지를 제가 오늘 자세하게 같이 설명하면서 모습을 담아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저는 이제 출근하러 갈게요.
Because it never ends. Seven day weekend, yeah.
이브닝 근무는 열 시 반부터 시작인데요. 조금 여유있게 도착을 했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옷 갈아입고 나가서 일할 준비할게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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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큰일 날 뻔했어요. 저희는 이렇게 커피를 내려 먹는 게 있는데요. 오늘 절대 출근 전에 잊지 말아야 할 저의 링티. 요새는 저는 커피 말고 링티입니다. 제가 링티를 먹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환자 스케줄표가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사월 이십육일 이브닝 환자 명단 명수 확인하고 이만큼의 환자 명수를 파악한 뒤에 제가 라인이랑 dialyzer 준비하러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저희 라인이랑 dialyzer가 있는 물품 창고고요. 저희가 지금 현재 비브라운 기계를 쓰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니프로로도 이제 변경 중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이제 저희가 쓰는 비브라운 라인이랑 dialyzer 이렇게 해서 저희의 오늘 이브닝 명수만큼 챙겨서 나가는 시간이에요. 자리가 난 곳이 있으면 이렇게 준비된 dialyzer 라인을 기계에 장착합니다. 현재 저희는 비브라운 그리고 니프로 기계를 쓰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 오늘 커피 안 드세요?
아, 나 요새 커피 끊었어요, 쌤.
아, 진짜요?
응.
그게 뭐예요?
이거 링티라고 쌤 혹시 들어봤죠?
링티?
이게, 어, 이거 완전 핫했던 건데 나도 맨날 맵고 짜고 먹어가지고 갈증 나는 것 때문에 다음날 근무 때 너무 화장실 자주 가니까 그게 너무 민폐인 거예요.
네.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다 그랬더니 갑자기 간호사 친구가 나한테 야, 너 링티 몰라? 이러면서 나한테 그걸 먹으라는 거죠. 그래도 내가 한 한 달 전에부터 먹고 있거든요.
어,
아, 쌤 못 봤었구나. 그래가지고 내가 요거를 커피 안 먹고 요거를 먹었더니 화장실 진짜 안 가, 근무 중에.
네.
그리고 다음날 갈증도 진짜 해결이 싹 되면서 몸에 수분이 흡수가 완전 잘 되더라고. 그래서 나 요새 링티합니다. 그래서 커피 대신 링티예요.
아, 아, 신기하다. 저도, 저도 마셔볼래요.
아, 어, 선생님도 이거 하나 먹어요. 내가 이거 여기 커피 대신 선생님들 원하는 분들 드시라고 요거 사놨으니까 이거 먹어요.
아, 네.
링티. <laughs>
자, 이제 진짜 바쁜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전에 시작한 환자들을 피니시하는 것을 같이 이브닝번도 도와줍니다. 그렇게 오전 환자 피니시를 도와주다가요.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이 되면 대기하고 있었던 오후 환자들의 스타트 시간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오전 열한 시 반부터 보통 저희 병원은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스타트 시간이 이루어집니다. 스타트를 했으면 우리가 안전하게 유에프 골 설정 잘 했는지를 라운딩을 돌아야겠죠? 그렇게 열두 시 삼십 분부터 라운딩을 돌면서 혹시 oozing이 되지는 않는지 제대로 설정을 했는지를 확인합니다. 이제 한 시예요. 밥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 정도면 너무 괜찮지 않아요, 우리? 기계 바뀐 거 별로 티도 안 나고 선생님이 딱 맡아서 해주고 그러니까 편하긴 편하더라. 아주 잘했어, 우리 오늘.
그쵸?
음.
생각보다 진짜 괜찮았어요.
음. 근데 나도 확실히 화장실 나 한 번도 안 가지 않았어요?
그렇네요.
진짜로.
선생님 오늘 확실히 화장실을 덜 가긴 하시네요. 한 번 못 봤어요, 한 번도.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아 커피 끊고 이거 먹으니까 확실히 다르긴 한 것 같아. 그 공백의 시간이 나한테는 되게 컸단 말이에요. 계속 아, 바빠 죽겠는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화장실도 못 가고 그랬는데 확실히 효과가 좋긴 한 것 같아, 링티가. 확실히 집중도도 높아져요.
자, 이쯤에서 보여드릴게요. 링티의 수분 함량 보이시죠? 땀 배출이 많이 발생하는 직군이거나 그런 활동을 하실 때 링티 드시면 확실하게 수분 흡수 잘 되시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저도 밥 먹고 한번 먹어볼래요, 선생님.
아, 어, 먹어, 먹어. 내가 여기 커피 대신에 이렇게 놔둘 테니까 선생님들 편하게 와, 먹어요. 근데 진짜 피부도 촉촉해진다? 입술도 나 엄청 각질 심해가지고 다 갈라지고 그랬는데 확실히 입술부터 이게 촉촉해지는 게 느껴져. 한 한 달 됐나? 내가 먹은 지? 근데 확실히 다르긴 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커피가 확실히 수분을 다 뺏어가는 건 맞는 것 같아. 그렇다고 막 뭔가 피로가 풀리는 것도 아니야. 더 쌓여. 계속 악순환이야. 갈증, 갈증대로 나고.
어제 누가 커피를 이렇게 봉지에 두 봉을 놔두고 간 게 있었어요.
네. 응.
근데 그걸 이제 처음 타봐 먹어봤는데 밤새 화장실을 간 거야.
응. 음. 그러니까 그럴 때 링티를 먹어야 된다니까? 진짜 화장실을 덜 간다니까요.
음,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음, 커피, 어, 선생님 커피 절대 드시면 안 되겠다.
음, 음, 알겠습니다.
링티 드세요, 링티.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자, 점심시간이 마친 뒤에는 오후 환자들의 특별한 이상은 없는지 vital sign 체크도 하면서 쭉 rounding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후 두 시부터는 전체 인계를 통해서 전반적인 환자 상태를 함께 브리핑하면서 공유를 합니다. 그렇게 인계가 이루어지는데요. 제가 그 장면은 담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인계가 마쳐진 뒤에 오후 세 시 정도가 되잖아요. 그때는 오후 환자 charting, heading을 합니다. 환자의 dialyzer, 헤파린, 특별한 사항들에 대해서 조혈제까지 함께 기록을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바쁜 시간이 찾아왔어요. 이제는 우리가 시작했던 오후 환자 finish time입니다. 시작했던 환자들의 blood를 다시 return 시켜주는 과정인 거고요. 이 과정을 오후 세 시 반부터 보통 열두 시 반에 시작했던 마지막 환자, 오후 네 시 반까지 작업을 마친 뒤에는요. 저희가 환자분들이 후체중, 건체중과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잘 맞았는지 확인을 하면서 차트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시간의 과정을 다 거친 다음에는요. 이제 오후 다섯 시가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정리를 하고 이제 퇴근 준비를 해야겠지요.
네, 여러분, 이제 어느덧 시간이 흘러서 저는 이제 다섯 시 반 퇴근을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커피 말고 링티라는 협찬과 함께 인공신장실의 일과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여러분과 꼭 약속한 실패 iv 원인 분석을 올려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